예, 그 39세에 그 부모 자리에 자라는 쥐띠에 해당되는 이 천을귀인을 가진 그 을목일주의 이 남성분이 있었어요. 역시 인수 자리에 이 임자라는 수, 인성에 강한 기운이 있으니까 그 임자라는 것은 아주 깊은 물, 근본, 근원 이런 걸 뜻하거든요. 거기에 인성에 해당되니까 문서에 해당되죠. 그리고 천을귀인이면서 엄마 자리고 부모 자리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대기업에 이제 근무하는, 그것도 임자라는 핵심 부서에 브레인 파트에 근무하는 분인데 노총각이라 결혼을 못하는 거예요. 이 식상이 없어. 그러니까 이 여성한테 이제 이런 순진해갖고 이거를 못하는 거예요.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노총각으로 있는데 올해가 자년 아닙니까? 그런데 이 친구가 을축일주가 되다 보니까 이 자라는 인성하고 자축합으로 이렇게 합이 됩니다. 그러니까 내 일지라는 것은 내 배우자 자리인데 내 배우자 자리에 있는 이 축이라는 재가 자라는 천을귀인 부모 자리에 있는 자수와 합을 딱 하죠. 그런데 올해가 경자년이에요. 올해 이 경자년에는 이 자가 자축합으로 내 가정궁에 합을 치고 딱 들어오는 시기죠. 그러니까 이 친구 엄마가 도저히 야 있다가 이래가지고 장가도 못 가고 이 쑥맥으로 고만 노총각으로 그냥 결혼도 못하겠다 싶으니까 엄마가 올해 적극적으로 중매에 나섰어요. 근데 재밌는 것이 적극적으로 중매에 나서니까 올해같이 인성이 들어와서 합을 치고 이렇게 딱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서 축중에 있는 금이 경금으로 튀어나와서 자식이 되거든요. 합을 치고 들어오니까 이 자축합 가정궁에 합을 딱 치니까 오, 마침 그 서울에 있는 그런 여성, 재밌는 것이 쥐띠입니다. 지가 천의 기인인데 그 쥐띠 여성이 호응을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날 잡으러 왔어요. 그래서 어떻습니까? 해서 올해 이 부모 자리가 움직여갖고 합을 했네요 하니까, 아, 안 그래도 엄마가 적극 중매로 해가지고 했는데 그 쥐띠 여자가 걸렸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부라부라 해가지고 나를 딱 잡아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. 재밌는 것이 이 여성분이 기사일주인데, 기사일주라는 것은 내 일지에 있는 이 사라는 배우자궁이 이 자수라는 이 시어머니에 해당되죠. 자수, 그러니까 기토일간한테는 자수가 편재가 되기 때문에 시모가 됩니다. 이 여성분이 쥐띠이기 때문에 이 자라는 천의 기인이 이 자년에 이 자사합이라 이거 암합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암합, 중매로 인한 암합으로 이렇게 합을 치고 딱 들어옵니다.
그래서 그러면서 이 사아가 나의 엄마 역할을 하는 거죠. 기사일주니까. 근데 재밌는 것이 그 시엄마가 또 뱀띠예요. 인연이, 이 띠 인연이 딱딱딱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여자분에 있어서는 천을귀인 그 시어머니 자수가 오래 움직이고, 남자분에 있어서는 천을귀인 어머니가 오늘 자수가 경자년에 움직여가지고 이 배우자 인연을 만드는, 그죠? 그러한 일이 <laughs> 생깁니다. 그런데 이 재밌는 것이 이 남자분이 39세가 되도록 여러 가지 선도 보고 뭐 하기도 했겠죠. 그런데 다 거부했는데 희한하게 요번에 이 어머니께서 연결한 이 쥐띠 여성은 너무 좋아라 한답니다. 그러고 이 쥐띠 여성도 그 전에 다른 여러 가지 선이 있었는데 그건 다 물리쳤는데 딱 이 시엄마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시어머니가 너무 따뜻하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 시어머니를 보고 그 혼인을 결정했다 합니다. 물론 이렇게 인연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지 이렇게 해서 앞으로 잘 살겠다고는 또 다릅니다. 사는 것은 두 부부의 역할의 모습이죠. 그것은 살면서 서로 노력해야 되는 거지만은 이렇게 사주에 있는 기운들이 이렇게 이 시기에 올해 경자년의 시기에 이렇게 딱 인연이 되어지는 이 모습을 볼 때 참, 이 기운의 흐름 변화, 생각합충이라는 것이 정말 무시하기 어렵구나. 이런 그것도 서울과 진주라는 사는 것이 전혀 다른 배경이 전혀 다름에도 불구하고 그런 인연으로 이렇게 우리가 사주에 있는 것이 우리가 이 코드로 보지 않습니까? 그것이 이렇게 딱 맞아질 때 그런 인연이 서로 되는구나. 이런 것을 느꼈습니다. 두 분이 이렇게 두 분이 남자는 을목일간이고 여자는 남자는 을축일주고 여자는 기사일주로서 을목한테는 이 기토라는 토가 필요하고 특히 이제 자월의 을목이기 때문에 이 기사기운이 상당히 필요합니다. 그러다가 여성분에 있어서는 다소 좀 부담스럽게 하지만은 이 을목이라는 목을 키우는 것이 원래 이 기토의 숙명이기 때문에 두 분이 서로 사유축이라는 지지의 사막국을 딱 짜기 때문에 코드를 잘 맞추어 가지고 서로 다른 배경에 살았지만 아주 행복한 그런 서로가 이해하고 행복한, 그리고 이 천을귀인 엄마 시어머니와 서로 화합하는 그런 좋은 가정 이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